아, 여기 들어서는 갑네. 자, 달맞이 문텐로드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달맞이에 들어설 고급 빌라죠. 상지카일룸. 저는 이 브랜드를 잘 모르는데 굉장히 유명한 그런 고급 빌라라고 합니다. 아무튼 얘가 들어설 주변을 한번 와봤어요. 지금 이 길은 잘 아시겠지만 산책로 문텐로드입니다. 문텐로드 초입 부분이고, 조금만 이렇게 올라오면은 저기 일루아 호텔을 지나서, 자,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한 100m만 가면 해월정도 있고 해월정 공영 주차장도 있습니다. 오늘 보실이 아니지, 이제 들어설 상지카일룸은 여기 이 라인에는, 이 블럭에는 들어서지 않지만 이 블럭 바로 뒷블럭이죠. 사실상 빌라들이 들어설 수 있는 가장 최일선이라고 할 수 있는 동부 문선스타, 아남 1차, 2차, 뭐 아르미안 등이 있는 그 라인에 들어섭니다. 정확한 위치는 정면에 보시는 이 건물 두 개 사이에 뒤쪽으로 들어섭니다. 지금 저기 보시면은 조금 당겨보면 저 사이에 저기 나무 보이시죠? 저기에 들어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보다는, 이 애들보다는 당연히 이제 조금 더 높게 들어서겠죠. 그러면 저 조망권은 분명히 확보될 거고, 산책로와도 너무 가까운 데다가 뭐 주변 환경도 좋아서 확실히 고급 빌라가 들어설 만한 그런 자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여기서 집을 가려면 이 계단을 통하면 바로 또 집까지 갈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여기 이 부지가 상지카일룸이 들어설 부지입니다. 자, 이렇게 부지가 반듯하게 있는데 사실 그렇게 넓은 부지는 아니에요. 부지가 그렇게 넓지 않다 보니까 세대는 총 12세대, 100평인가 110평이 10세대고 뭐 조금 더 큰 평수가 2세대 있다는데, 분양가는 43억, 45억 요 정도 선이라고 합니다. 뭐 짓는 거야 비싼 만큼 잘 짓겠죠.
자, 여기 올라와서 봤는데 지금 맨 땅에 서서 이렇게 봐도 저기 너머로 마린시티랑 동백섬이 다 보입니다. 건축계획 보니까 완공이 2024년이던데 지금 저 편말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달부터 준비를 하면 2년 만에 짓겠죠. 또 하나의 멋진 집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조금 설렙니다. 산책로에서 지금 보시는 이 계단을 올라와도 바로 그 골목에 갈 수 있지만 이 계단 말고 그냥 원만한 길을 통해서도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가기 전에 보시면 여기가 상지카일룸이죠. 공사 막 하고 있을 때는 조금 그랬었는데 다 하고 건물이 지어지니까 건물이 예뻐서 그런지 주변 경관도 많이 도움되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짓고 나니까 많이 이쁘네.